보라미 패밀리. 하은이 무표정이었다가, 자, 사진 찍을게요. 사진 하나, 둘, 셋. 사진 찍는다고 하면 웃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역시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안 찍으면 가만히 있다가 핸드폰을 보여주고 사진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웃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포즈까지. 아, 이뻐.
자, 하나, 우리 다시 누울까요?
하나와 우리 하은이는 엄청 걷고 싶어해.
다시 누울게요.
우리 하은이 엄청
<laughs> 하나, 어디 봐. 네.
하면 탁 잡고 일어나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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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야.
어휴, 우리 하은이가 잘해도 스스로 일어나려고 힘을 꽉 주네.
<laughs> 아이, 잘하는구나.
우와, 우와, 우리 하은이 진짜 잘하네. 우와, 우와, 흔들흔들 흔들흔들. 엉덩이 춤도 추고.
아이, 잘했어.
아우, 너무 잘했네 우리 하은이가.
그들 하이파이, 하이파이, 보, 하이파이, 보, 하이파이, 보.
예쁘게 웃어. 하은이 자고 일어나니까 기분 좋아요? 아, 기분 좋구나. 아니, 발도 잘 잡네, 요가 선생님. <laughs> 우와, 좋네.
기분이 좋으네. 자고 일어나서.
웃다가 칼에 들렸네. 응?
하은이 말도 잘하네, 하은이는. 아이, 귀엽게 혀도 잘 내미네.
잘했어요, 하은이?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그, 이. 둥글게 둥글게 짜! 둥글게 둥글게 짜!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짜! 손뼉을 치면서 짜! 노래를 부르며 짜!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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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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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짜! 손에 손을 잡고 우리 다 함께 짜! 즐겁게 춤을 춥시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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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뼉을 치면서 짜! 노래를 부르며 짜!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오, 일어나려고. 우리 하은이 일어나려고. 오, 우리 하은이는 손만 주면 일어납니다. 우와, 역시 우리 하은이에요. 오, 모빌도 보고. 우와, 걸어볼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우리 하은이 잘 서있네. 대단해요. 대단해. 대단해. 아이고, 하나. 우와, 둘. 대단해. 발 좀 봐. 우와, 잘했어요, 우리 하은이. 아, 예쁘게 있는 것 좀 봐. 아, 이쁜 것 좀 봐, 우리 하은이. 아이고, 예뻐라.
아빠 보고 웃어주네, 하은이가.
아이고, 예뻐라, 우리 하은이. 하나, 둘, 하나. 우리 하은이 5개월인데 벌써 걸어.
와.
대단해. 하나. 대단해요.
우후. 자, 이제 앉자. 아짜짜짜짜짜짜짜. 오, 하은이 이제 혼자 앉을 수 있어요? 손 안 나. 일어나야 돼, 하은이는. 하은이 일어나고 싶어요. 일어나고 싶어요. 짜짜짜짜짜. 우리 하은이 일어나야 돼. Let it go, let it go. 와, 너무 예쁘다. 둘, 셋. 찰칵. 우리 하은이. 예뻐, 우리 하은이. <laughs> 예쁘다. 하은이 너무 예쁘다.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예쁘다, 우리 하은이. 예쁘다, 우리 하은이. 아, 예쁘다. 어머, 앨리스 됐네, 앨리스. 그리고 모자장수, 맛있는 음식.
둘, 셋.
좀 이렇게 예쁘고 있어.
하나, 둘, 셋.
하나.
와, 예쁜 신데렐라다. 아, 이뻐라, 우리 하은이. 왕자님, 왕자님이 신데렐라를 찾고 있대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아, 예뻐. 오. No. Bye bye. Prince. Oh. No. Prince, Prince. 아기 천사네, 아기 천사. 아기 천사.
원래 엉덩이가 뿅 나오면 귀여운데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귀여워.